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헬로TV뉴스 충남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보건소와 의료원에서 소규모로 진행이 됐는데요. 각 시군 체육관 등에 마련된 예방접종센터가 하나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서산시도 8일부터 운영에 들어갔는데 첫날 모습을 한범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버스에서 차례로 내리는 어르신들, 서산 시민체육관으로 향합니다. 서산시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 운영 첫날, 75세 이상 어르신 500여 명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서산시의 경우 75세 이상 15,000여 명 중 79.6%가 백신 접종에 동의했습니다. 접종은 차분한 분위기 속에 진행됐습니다. 어르신들은 안내에 따라 차질 없이 화이자 백신 접종을 마쳤습니다.
현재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평일하고 똑같이 그냥 그렇네요. 아픈 데 없고 다 편하게 잘 해줘서 잘 맞았어요.
집과 예방접종센터 간 이동은 버스가 도왔습니다. 버스는 접종 날짜에 맞춰 마을별로 운행됩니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에겐 휠체어도 지원합니다. 현장에선 서산시 직원뿐 아니라 자원봉사자 180여 명이 어르신들의 접종을 거들었습니다.
특히나 다름 아닌 코로나19잖아요. 그래서 막 처음엔 엄청 조심스러웠는데 여기 뭐 보건소 직원들이라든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잘 해주셔서 재밌게 잘 했는 것 같아요.
2,400여 명을 대상으로 하는 1차 접종은 오는 14일까지 이어집니다. 접종 이후 3일 동안 모니터링단 500여 명이 이상 여부를 확인합니다.
앞으로 백신 접종을 맞으실 우리 어르신들 아무 걱정 없이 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시 보건소에서는 여러분들의 안전한 백신 접종을 위해서 모든 과정을 철저하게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꼭 맞으시기 바랍니다.
서산시가 충남에서 네 번째로 예방접종센터 문을 연 가운데 15일부터 당진과 태안, 22일부터 청양과 홍성이 75세 어르신 접종에 나섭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신비의 암자 간월암으로 유명한 서산 간월도 개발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대형 숙박시설과 상가 등이 들어서 관광객 유치에 나서게 되는데요. 지지부진했던 관광지 개발에 날개를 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서산 간월도입니다. 바닷길이 열리면 육지와 연결되고 물이 차면 섬이 되는 암자 간월암이 있어 관광객들의 발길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이곳 간월암을 찾은 방문객 수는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먹거리도 풍성합니다. 지역 특산물인 어리굴젓과 영양굴밥 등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 덕에 간월도는 지난 2000년 관광지 개발 사업지구로 지정됐습니다.
이후 도로 등 기반시설이 조성됐지만 개발은 오랜 기간 지지부진했습니다. 인근 태안에 밀려 투자 유치에 난항을 겪은 겁니다. 서산시가 지속적으로 민간 사업자를 물색한 끝에 개발은 최근 다시 가시화됐습니다. 한국관광개발사업단이 총 4천억 원을 투입해 숙박시설과 상가 등을 짓겠다고 약속한 겁니다. 개발 추진 20여 년 만입니다.
사업 진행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요. 사업 부지 매입은 다음 달 5월 정도로 이제 완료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서산시 건축 인허가를 거쳐 빠르면 올해 10월 말에 착공해서 2024년도에 완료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에 따라 2024년까지 800여 객실 규모의 호텔과 콘도, 각종 상업시설이 축구장 8개 면적에 들어설 예정. 이와 함께 서산시는 낙조 탐방로와 갯벌 체험장 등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관광 인프라 구축을 바라던 주민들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대단위로 관광지 구축이 돼서 저희 간월도에는 관광객이 많이 찾아올 것으로 생각해서 주민들이 매우 적극적으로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개발과 더불어 보령 해저터널 개통, 서산 민항 추진 등으로 교통 인프라가 확충되면 더 많은 이들이 찾을 것으로 기대되는 간월도. 지역의 숨은 명소에서 전국적인 관광지로 떠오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우리 지역의 상권을 소개하고 소상공인을 만나보는 동네 가게, 함께 가게 순서입니다. 오늘은 사라져가는 동네 책방을 지키며 문화를 만들어가는 당진 지역의 서점들을 가보겠습니다. 정선영 기자가 안내합니다.
당진 원도심에서 30년 넘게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한 서점이 있습니다. 2014년 도서 정가제가 시행되기 전 온라인 최저가 경쟁에 밀려 동네 서점이 하나둘 사라지고 당진의 남은 서점은 단 두 곳뿐이었는데요. 폐업 위기에도 누군가는 이곳을 꼭 지켜야 한다는 아버지의 말에 딸이 대를 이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서점의 주요 손님은 학생들인데요. 청소년과 젊은 부모들이 좋아할 만한 책들을 선정하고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등 문화 공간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뒤에 방앗간이 있었는데 거기 보니까 동네 분들이 버스 시간 기다리면서 오셔가지고 뭐 이렇게 깨도 볶고 뭐 그러시고 수시로 일이 없어도 와가지고 앉아있다 가시고 그러거든요. 저희 서점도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또 목적이 없어도 와서 있다가 우연히 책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최근 당진에서 명소가 된 동네 서점도 있습니다. 옛 면천초등학교 앞에서 부부가 운영하고 있는 작은 책방인데요. 60년도 더 된 자전거 가게를 리모델링해 고즈넉한 시골 감성이 물씬 풍깁니다.
서점을 여는 게 꿈이었던 부부는 면천읍성과 오랜 역사를 간직한 이 마을의 매력에 푹 빠졌다고 말합니다. 입소문을 타면서 이젠 동네 주민뿐만 아니라 관광객들도 찾아와 마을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데요. 부부는 서점의 이름처럼 책과 마을의 오래된 가치가 먼 미래까지 이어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엄마 아빠가 이제 같이 오시는 손님들도 있고, 어떨 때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제 손자 데리고 와서 이제 책 읽어보고 하는 그런 때도 좀 있더라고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 책을 통해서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그렇게 사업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 오래오래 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동네 서점을 살리기 위해 다양한 정책이 추진됩니다. 충남도교육청은 책을 가장 많이 구매하는 학교와 교육기관부터 온라인 쇼핑몰 대신 동네 서점을 우선 이용하도록 했습니다. 이 밖에 강연과 전시회, 동아리 활동 등을 지원해 서점이 지역의 복합 문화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동네 서점은 우리 지역 주민들이 책에 온전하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제공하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서 독서 문화 확산과 지역 문화 공동체 형성에 구심점 역할을 하죠. 또 동네 서점에서 도서를 우선 구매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충남교육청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책의 가치와 공동체의 의미를 지켜나가는 서점들. 지자체의 지원이 더해지면서 지역 문화의 구심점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동네에서의 소비가 지역 경제를 살립니다. 동네 가게 함께 가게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당진 등 충남 지역에서 코로나19가 재확산하고 있습니다. 추가 감염을 막기 위해서는 확진자 발생 현황과 이동 동선 등 정보 제공 방식에 대한 점검도 필요한 상황인데요. 그런데 최근에 긴급 재난 문자 발송 횟수가 하루 한 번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또 시민들의 반응은 어떤지 한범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7일 당진시가 보낸 재난 문자입니다. 확진자가 발생했고 역학조사 결과를 참고하라는 문자를 하루에 4차례 발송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11일엔 집단감염 발원지와 함께 확진자 9명이 나온 내용을 문자 한 통에 담아 보냈습니다. 문자 발송 횟수가 줄어든 이유는 뭘까? 이달 초 행정안전부가 단순 확진자 발생 정보는 보내지 말라는 지침을 전국 지자체에 내렸기 때문입니다. 국민 피로도를 감안한 조치입니다. 그러자 일부 시민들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피로 누적은 확진자가 대거 발생하는 수도권 주민에게만 해당한다며 보다 유연한 대응을 요구한 겁니다.
행정안전부는 닷새 만에 운영 매뉴얼을 다시 내놨습니다. 신규 확진자 현황을 하루에 한 번만 보낼 수 있도록 했고 집단 감염과 역학조사 등과 관련된 내용은 추가로 송출할 수 있다고 명시했습니다.
일일 일회 하면서도 예외적으로 6가지 정도 이렇게 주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도 이제 행정안전부의 하는 의도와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의도 어느 정도 맞아떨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불편이 줄었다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
전에 자주 올 때는 그 일일이 확인하려니까 좀 뭐 불편하다고 귀찮다고 근데 한 번 정도 한두 번 오는 것도 괜찮아요. 여러 번 와야 뭐 좋은 것도 없고.
최근 집단 감염이 확산하고 있는 만큼 모든 발생 현황을 상세히 알려주는 게 좋다는 시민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디 어디 갔다는 거를 잘 모르잖아요. 어디에서 이렇게 발생을 하고 어디에서 이렇게 뭘 했는지를 잘 모르니까 더 불안하지요.
지자체는 지침을 따를 수밖에 없다며 구체적인 내용은 SNS 등을 참고해달라는 입장입니다.
행정안전부의 지침이 좀 강합니다. 이게 시군에서 지침을 어겼을 때에는 권한을 뺏겠다라는 까지 심하게 강하게 푸시를 한 부분이라 저희들이 따르지 않을 수 없는 부분이고, 시 홈페이지를 이용하고 당진시 블로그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진시는 재난문자가 정보 전달에 한계를 보일 경우 시민들의 개인정보 제공 동의와 신청을 받아 문자를 보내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와 함께 어느새 일상이 돼버린 긴급 재난문자. 일률적인 적용보다 지역과 상황에 맞게 대처할 수 있도록 발송 체계에 대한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앞서 보신 긴급 재난문자 외에 주민들이 코로나 정보를 알 수 있는 공식 창구는 지자체 홈페이지와 SNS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각 시군마다 운영 방식이 천차만별인데요. 단순히 확진자 발생 사실만 SNS에 올리는 시군이 있는가 하면 정부 지침 준수하에 매일 자세한 정보를 알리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주민들 입장에서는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정선영 기자가 비교해봤습니다.
서산시가 운영하는 페이스북입니다. 매일 한 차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와 자가격리자 등 현황이 카드뉴스 형태로 게시됩니다. 단순 숫자 집계에 그치지 않고 공개 가능한 범위에서 확진자 감염 경로와 접촉자 검사 현황을 비롯해 방역수칙과 백신 접종 정보도 상세하게 알립니다. 확진자 동선 공개 기간이 경과하면 관련 지침에 따라 브리핑 생중계 등 게시물을 삭제했다는 내용까지 공지합니다. 홈페이지의 경우 다른 시군과 달리 코로나19 현황 첫 화면에 재난 안내 문자 서비스 신청이 눈에 띕니다.
정부가 긴급 재난문자 송출을 하루 한 차례로 제한하자 서산시가 자체적으로 보내는 안내 문자를 희망자에 한해 신청받는 겁니다.
시민들은 궁금증을 해결해서 좋고요. 또 코로나와 관련된 잘못된 정보들이 시중에 많이 돌기도 하는데 그런 것을 바로잡는 효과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시민들의 불안, 걱정을 덜어주는 것도 방역의 일환이다 생각해서 적극적으로 알려나갈 계획입니다.
반면 당진시 페이스북의 경우 확진자가 나왔을 때 단순 발생 건수만 알리고 있습니다. 최근 교회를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발생했지만 관련 게시물은 올해 5건뿐입니다. 정부 지침에 따라 일정 기간이 지난 후 게시물을 삭제했더라도 별도 공지가 없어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당진시 유튜브엔 코로나 관련 브리핑 생중계 영상이 올해 6건 공개돼 있는데 조회수 500회 안팎입니다. 구독자 수가 많은 페이스북 등의 영상을 공유했다면 더 많은 시민들이 볼 수 있었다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군 단위 지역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태안군은 페이스북과 블로그에서 코로나 확진자 관련 소식은 일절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홍성군은 확진자가 나왔을 때에만 페이스북과 블로그에 발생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청양군은 매일 블로그에 현황을 올리지만 페이스북 게시는 비정기적입니다. 예산군은 페이스북에서만 매일 코로나 현황을 알리고 있습니다.
내가 불안하면은 자꾸 정보를 찾게 되는데 그 찾게 되는 정보가 찾는 곳에 있으면은 참 소통이 잘 된다 생각하고 없으면은 불편하게 생각하겠죠. 이 지역의 어떤 그 소통을 위해서 SNS를 정보를 좀 많이 제공해 주는 게 바람직하다. 똑같은 정보더라도 여러 군데 매체를 좀 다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재난 문자가 제한되면서 주민들은 지자체가 운영하는 SNS 등의 의존도가 높아진 상황. 코로나19 정보 제공과 소통 방식이 행정에 대한 신뢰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충남도가 코로나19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양식어가에 100만 원 상당의 바우처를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지역 축제 취소, 집합 제한 조치 등 코로나19로 인해 직접적인 매출 감소 피해를 입은 어가입니다. 대상은 참돔과 능성어 등 15개 품목인데요. 1차 신청 기간은 오는 30일까지로 증빙 서류를 갖고 양식장 소재의 읍면동 사무소에 방문하면 됩니다. 심사를 거쳐 지원 대상으로 확정된 어가에는 100만 원 상당의 수협 선불카드가 지급될 예정입니다.
지역 인재 합동채용 설명회가 다음 달 26일까지 온라인으로 개최됩니다. 국토교통부가 주최하고 충남도 등 14개 시도가 주관하는 이번 설명회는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 채용 정보 등을 제공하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참여 공공기관은 충남에 있는 한국중부발전과 한국서부발전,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등을 포함해 모두 101곳입니다. 개정혁신도시법에 따라 충남에서 학교를 나올 경우 충청권 공공기관 51곳에서 지역인재 의무 채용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올해 충남을 비롯해 충북과 대전, 세종 등 충청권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채용 비율은 최대 27%로 2,900명을 뽑을 예정입니다. 충남도가 육군사관학교 유치를 위한 추진위원회를 출범하고 본격적인 유치활동에 돌입합니다. 충남도는 14일 도청에서 육사 유치추진위원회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추진위 공동위원장은 이필영 충남도 행정부지사와 황명선 논산시장 등이 맡았는데요. 추진위는 앞으로 토론회 등 각종 활동을 통해 유치 당위성을 홍보하고 대정부 활동 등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육사 유치는 민선 7기 공약으로 충남도는 그동안 전문가 자문단을 운영하며 연구 용역을 추진해온 바 있습니다. 예산에서 방사한 황새가 중국과 러시아 일대를 오가다가 2년 만에 돌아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예산군은 수컷 황새 행운이가 2019년 3월부터 중국과 러시아를 오가다가 최근 북한을 거쳐 다시 예산으로 돌아왔다고 밝혔습니다. 황새는 예산 황새공원 인근 습지에서 머물다 현재 전북 고창 지역으로 이동한 상태입니다. 예산 황새공원은 황새의 강한 귀소 본능을 확인한 사례로 번식기에 둥지를 틀기 위해 고향인 예산을 찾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충남보건환경연구원이 도내 시군을 대상으로 10월 15일까지 오존 경보제를 시행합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은 올해 예산군 삽교읍과 태안군 원북면 등 세 곳의 오존 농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는 대기오염 측정소를 추가 설치해 도내 측정소가 37곳으로 늘어났습니다. 올해 충남의 오존주의보 발령일은 지난달 기온 상승의 여파로 예년보다 빠르고 고농도 오존 발생일도 늘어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지난해에는 29번의 오존주의보가 발령됐으며 이 가운데 69%가 햇볕이 강한 6월 오후에 발령됐습니다. 오존주의보가 발령되면 노약자와 어린이 등은 야외 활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충남도 내 문화예술인 가운데 절반은 문화예술활동과 다른 직업을 겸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남도 인권센터에 따르면 도내 문화예술인은 5,300여 명으로 이 가운데 30%만 예술활동을 전업으로 삼고 있습니다.
나머지 48%는 다른 직업을 겸하고 있고 예술 분야 미종사자도 21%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겸업을 하거나 예술활동 등을 포기하는 이유는 생계 유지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도인권센터는 문화예술인의 인권 실태를 파악해 관리하고 권리 침해를 방지할 수 있는 정책을 발굴한다는 계획입니다. 충남도교육청이 오는 30일까지 학교폭력 실태를 조사합니다. 조사 대상은 도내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학생으로 지난해 2학기부터 현재까지 학교폭력 관련 경험과 인식 등을 조사한다는 예정입니다. 참여 방법은 학교폭력 실태조사 누리집 사이트에 접속해 학생 인증번호를 입력한 뒤에 설문에 답하면 됩니다. PC 외에도 스마트폰과 태블릿에서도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